안녕하세요. 챌린지 4의 팀 찰칵의 Chloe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팀이 선택한 기술 Media and Camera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킷 목록은 AVFoundation, PhotoKit, CoreImage 총 3가지입니다. AV Foundation은 카메라와 마이크를 제어하여 사진 및 동영상 촬영, 미디어 파일 재생과 편집 기능을 제공합니다. PhotoKit은 사진과 비디오에 접근하고 앨범을 관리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Core Image는 이미지에 필터와 효과를 적용하여 사진 편집 기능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각 기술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AV Foundation입니다. 이 기술을 활용하면 아이폰의 기본 카메라 앱처럼 사진과 동영상을 모두 촬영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포맷의 동영상 재생, 영상 편집과 합성, 전환 효과 구현도 가능합니다. 또한 비디오에서 특정 프레임을 이미지로 추출하는 기능도 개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R과 함께 사용할 때 카메라 자원 충돌 문제가 발생하여 ARKit과 동시에 카메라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카메라 자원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PhotoKit을 활용하면 사진 앱의 앨범과 사진들을 서드 파티 앱에서 조회, 삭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갤러리 앱을 만들 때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다만 iCloud 공유 앨범 관련 작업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Core Image는 이미지 필터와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를 활용하면 노출, 밝기, 명암 대비 등 다양한 보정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얼굴, 눈, 입의 위치를 찾아내는 탐지 기능도 제공됩니다. 하지만 눈을 키우거나 얼굴을 작게 만드는 등의 뷰티 필터 기능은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AVFoundation, PhotoKit, Core Image의 기술적 고려사항을 각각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AV Foundation에서는 카메라와 오디오 권한을 우선 고려해야 합니다. 사용자가 권한을 거절할 경우 대체 UI와 설정 앱으로의 안내가 필요합니다. PhotoKit의 첫 번째 고려사항은 사진첩 권한입니다. 권한을 거절할 경우 대체 UI 제공과 설정 앱으로의 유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고려사항은 저장 공간입니다. 파일 저장 시 용량 부족 문제에 대비해 임시 파일 정리와 재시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Core Image의 첫 번째 고려사항은 생성 비용이 큰 이미지 처리 핵심 객체 CI context를 한 번만 생성하여 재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실시간 필터 처리 전략입니다. 필터 조정 시에는 저해상도 미리 보기로 빠른 반응을 제공하고 저장 시에만 원본 해상도로 처리하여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술을 사용할 때 고려해야 하는 디자인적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실시간 카메라 preview나 녹화 중 프레임 저하, 렌즈 전환 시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작이 느려지면 사용자 신뢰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UI 반응 속도는 0.1초 이내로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줌이나 렌즈 전환 시에는 UI 애니메이션을 활용해 부드럽게 전환되도록 처리해야 합니다. 촬영 시작, 종료, 저장 중과 같은 시스템 상태에 대한 정보가 실시간으로 제공되지 않으면 사용자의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녹화 중임을 명확히 보여주는 시각적 indicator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 조작 중 사용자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 기울기와 수평에 대한 피드백 UI와 초점 indicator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또한 영상 병합이나 썸네일 추출처럼 시간이 걸리는 작업은 흐름이 단절되는 경험을 막기 위해 진행 중과 완료 상태를 명확히 보여주는 표시가 필요합니다. 카메라 세팅부터 녹화 파일 저장까지의 처리 과정을 코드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setup, 카메라와 오디오 입력 장치를 구성하는 과정입니다. 카메라 마이크 장치를 AV Capture Device Input으로 wrapping하여 세션에 연결 가능한 입력 소스 형태로 구성합니다. 두 번째는 세션 연결 단계입니다. 준비한 카메라와 오디오 입력 장치를 세션에 연결하고 비디오 녹화용 출력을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미리 보기를 위해 세션을 preview layer에 연결합니다. 입력 장치 데이터를 세션이 처리하여 최종적으로 파일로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녹화 단계입니다. 파일 경로를 지정하고 Start Recording, Stop Recording으로 녹화를 시작, 종료하여 delegate를 통해 저장 완료를 확인합니다. Delegate method에서 녹화 완료를 확인하고 성공 시 저장된 파일에 접근하여 후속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개의 영상을 하나로 합치는 과정을 코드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AV Foundation의 AV Mutable Composition을 사용합니다. 먼저 영상을 합성하기 위한 빈 컨테이너를 만들고 각 영상들이 순차적으로 이어질 비디오 트랙과 오디오 트랙을 추가해 각 asset을 순차적으로 추가하면서 합칩니다. 네, 그러면 media and camera 기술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